자, 이십육 번도 관사편에서 배우는 거예요. 관사편에서 배우는데, 자, 여기 보자. 따라합니다. All, both, half, double, twice. 이런 애들은 말이야. 자, 이런 거죠. 어, 원래는 우리가 말할 때 the all people, 모든 사람들 하면 이게 관사고, 관사니까 자, people이 명사야. 명사니까 이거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그럼 관사하고 명사 사이에 all이 들어가야 되는데 all, both, half, double 이런 것들은 이렇게 쓰잖아, 우리가. 따라해. all the people. 이렇게 쓰죠. 모든 사람들, all the people 이렇게 하죠. 어, 예외야, 예외. 알겠어요? 관사하고 명사 사이는 뭐가 들어가야 된다? 형용사 들어가 있는데 형용사가 앞으로 튀어나갔다 이거죠. All the people. 그래서 we walked. 우리는 걸어갔습니다. All the way. 자, home. 도중에 자, 함께 걸어갔다 이거죠. Both the boy. 자, 두 명의 소년이 are alive. 자, alive 합니다. 압니까? 자, 그럼 문장을 봅시다. 자, 이 문장도 주어는 여기까지야. 알겠지? 그러면 all이 나왔으니까 all the hotel 이렇게 하겠죠? 따라해. all the people. 이것처럼. 알겠죠? 음, 그래서 이 문장이야. The all hotel staff이 아니라 all the hotel staff. 모든 호텔의 스태프들이 주어. 모든 호텔의 스태프들은 have to. have to는 무슨 뜻이니? must야. 뭐라고요? must. 뭐뭐 해야 된다죠? 자, attend to는 참석하다라는 동사다. 뭐라고요? 동사. 그럼 여기 봐, 여기 봐. 여기가 조동사니까 여기가 동사야. 동사죠? 참석하다. 알겠지? attend. 그럼 to가 전치사지. 전치사지? 전치사니까 어디까지? 목적어까지. 여기까지야. 그럼 여기까지 딱 끊어서 해석해야 되는 거야. 다시 해. 시작. 뭐야? 해석해보자. 시작. 모든 호텔의 스태프들은 have to attend meeting. 미팅에 참석해야 된다. 여기까지 해석하는 거야. 해석은 되게 쉬워요. 이게 봐봐. 이게 무슨 동사야 지금 attend가. 뒤에 목적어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이거 일형식으로 끝나는 거야. be동사 become 아니죠? 이형식 동사 아니야. 그래서 뒤에 어디까지? 전치사구까지 해석해 주는 거야. I live in the home. 알겠어요? I live. 나는 삽니다. 어디에? In the home. 똑같이 해서 전치사구까지 잡아주면 해석이 딱 떨어지는 거야. 그럼 만약에 단어를 모르면 이렇게 하는 거야. All the hotel staff들은 어떻게 해요? 미팅이에요. 모임에 attend 해야 된대요. 이렇게 하면 돼요. 해석을.
알겠지? 근데 니네는 해석해라면 어떻게 단어가 모르면 단어를 멍 쳐다보고 있어. 쳐다보고 있으면 해석이 나와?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지. 따라해. 은는이가 목적어는 을를, 뭐뭐에게, 뭐뭐를, 뭐뭐이가 다, 뭐하다. 이렇게만 해주면 돼. 알겠죠? 따라해. 단어를 모르면 읽자. 읽어. 알겠죠? 따라해. All 호텔 스태프들은 <laughs> 미팅에 attend 한다. 언제? 전치사 플러스 명사. 수요일 날. 이제 단어를 안다고 생각하니까 모든 호텔 스태프들이 have to attend the meeting. 미팅에 참석해야 됩니다. On Wednesday. 수요일 날 미팅이에요. 알겠지? 이렇게 해석하면 딱 되는 거야. 자르세요. 잘라. 문장을 자르지 못하면 덩어리를 못 잡으면 해석은 죽었다 깨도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눈을 가보니까 all the hotel staff, 모든 호텔 스태프들은 have to attend to the meeting. 미팅에 참석해야 됩니다. On 언제? Wednesday. 수요일 날. 이렇게 해석이 나오는 거야. 됐죠?